달님다육 황금농장 열심히 호미 들고 금을 캐고 있습니다. 오늘 일요일 아침 편안하게 쉬고 계시면서 제 영상을 보시나요? 아니면 현장에서 잠깐 짬을 내서 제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달님이는 365일 큰 일정, 별다른 일정이 없으면 황금농장에서 놀고 있습니다. 일한다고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냥 와서 흙 만지고 물 만지고 그리고 아이들 똑딱똑딱 만지면서 노는 겁니다. 노는 거기 때문에 1년 365일 하루 뭐 잠자는 시간 말고는 얘네들하고 같이 있는데요. 행복하단 말이 그냥 입에서 저절로 나오는 것 같아요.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는 대표적인 아이죠. 그냥 금다육은 뭐예요? 물어보면 마리아예요 해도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오늘 예쁜 마리아 아이들 모듬도 준비했고요. 또 다른 종자 아이들도 준비했으니까 천천히 그곳이 어디든 달님이 영상으로 행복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보러 가겠습니다. 11번 영상이에요. 이렇게 네 아이가, 이 아이들은 금이 없는 아이지만 수형이 예쁜 아이들로 제가 선별을 했고요. 어차피 출신은 조상은 올라가면 한 몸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한테도 또 무지가 나오기도 하고 적심하면요. 또 속립장에서 이렇게 무지가 나올 수도 있고, 이 아이들은 금을 바란다는 것보다는 한번 철화 키워보시면서 적심도 해보시고요. 또 이 아이한테서 생을도 자구를 받아보시고요. 이 아이는 또 적심했을 때 군생들이 어떻게 또 나오고 성장하는지 경험을 한번 해보셨으면 해서 제가 이렇게 네 종으로 여러분에게 주말 아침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했어요. 금 다 좋은 아이들로 이렇게 두 세트는 준비했습니다. 달님이 농장에는 정말이에요. 금이 조금 안 좋은 아이들 찾는 게 너무나 힘듭니다. 예쁘기도 예쁘고요. 또 애들이 또 얼굴이 반듯하게 깔끔하고 또 단단하고 무엇보다도 금이 정말 잘 나와요. 자랑이 아니라 제가 많이 또 보긴 보잖아요. 또 다른 농장에서도 보고 또 영상으로도 보는데요. 잘 나오는 편입니다.
약간 좀 부족한 듯 키워서 그런가 봐요. 많이 부족하게 키웁니다. 그냥 아이들이 그대로 자연 그대로 맡기는 스타일이에요. 애들 키울 때도 그랬습니다. 31번 12만원 영상 마리아입니다. 마리아죠. 영원합니다. 마리아는 금다육에서는 쌩얼이고요. 철화 보여드립니다. 금이 예쁘게 들어있는 아이, 그리고 금이 보이지 않지만 마리아 두 아이, 쌩얼과 철화 네 아이가 여러분에게 함께 갑니다. 금은 좋은 거 알겠는데 달님 사이즈는 어떻게 되나요? 사이즈는 한 6에서 6.5 정도 철화 가로 길이 보겠습니다. 6에서 6.5 정도 사이즈 나오는 아이들 31번 되겠습니다. 2번 가격 15만원입니다. 쌩얼을 먼저 보고요. 철화를 봅니다. 금 다 예쁘게 들었어요. 그리고 금이 보이지 않지만 이 DNA 속에는 이 아이들과 한 조상을 두고 있답니다. 그리고 금이 보이지 않는 철화, 엮임 다 쌩얼이에요, 여러분. 이 아이들은 저 철화를 적심하면서 요래 군데 군데 쌩얼을 받아보시라고 요 경험상 제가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선별을 했고요. 그리고 금이 이쁜 아이들 사이즈는 이 아이는 또 조금 큽니다. 그만큼 가격이 조금 다른 아이보다는 높으니까요. 한 9cm 나오고 철화입니다. 32번 15만원에 요 네 아이가 갑니다. 3번 13만원이에요. 이렇게 나오기 힘들어요, 여러분. 자랑이 아니고요. 금을 번식하다 보면 정말 정말 무지 많이 나오고요. 뭐 무지가 아니더라도 희끗 희끗 금이 강한 아이, 그리고 또 녹이 강한 아이 분명히 섞여 있습니다. 달님이 농장에서도 분명 있어요. 뭐 말 그대로 이렇게 된 아이한테서 이렇게 금이 좋은 아이만 나오지는 않습니다. 근데 예뻐요, 그죠? 금이 잘 나온다고요. 독특한 아이가 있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립니다. 이렇게 철화생을 함께 가고요. 13만원에 여러분께 33번 13만원 함께 갑니다. 4번 아이들 보러 갈까요? 가격 14만원입니다. 요 생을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철화 이렇게 보시고요. 예뻐라. 그 다음에 무지입니다. 생을 철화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크게 크게 키우세요. 아니면 적심을 할 수 있는 또 연습이 필요해요. 여러분. 적심은 잘못하면 위에 입장 다 떨어지고 아랫 입장 다 다쳐서 아이들이 안 나와요. 허물허물 이렇게 흩어지게 됩니다. 철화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적심을 하느냐에 따라서 아이들 모습이 달라지거든요. 이 아이한테서 쌩얼을 얼마나 많이 받아볼 수 있는지, 또 가로 세로 적심을 또 어떻게 했을 때 아이들은 또 어떻게 나오는지, 그것 때문에, 그 매력 때문에 자구 정말 처음에 아이들 적심하고 자구 나오는 모습 보고요. 그 기분, 그 느낌은 여러분 직접 경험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 두 아이도 같이 가는 겁니다. 가격 14만원, 34번 아이예요. 15번 보겠습니다. 가격 13만원이에요. 그래도 이렇게 예쁘죠? 금이 다 전체 입장에 잘 들어있습니다. 이 아이도 마찬가지고요. 금빛 물결입니다. 두 아이도 그래도 살짝 보여드릴게요. 쌩얼이고요. 철화입니다. 여러분 철화 매력에 빠지면 못 태어나요. 그냥 저는 쌩얼이 좋더라고요. 그냥 쌩얼만 하고 싶어요. 이러신 분들 계시는데 결국 철화에서도 쌩얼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경험해 보시고요. 철화 키우는, 철화는 역시 큰 아이일 때 그 모습이 정말 웅장합니다. 철화 매력을 한번 느껴보시라고 여러분 철화도 함께 넣어드렸어요. 적심 기회도 가져보시고 쌩얼과 철화가 어떻게 크는지, 또 이 아이들은 또 어떻게 크는지, 금이 있을 때와 금이 안 보여요. 여러분. 금 출신인데 눈에 안 보여요. 속도가 어떤지, 또 자구 나오는 속도는 어떻고, 적심했을 때 아이들이 성장 과정은 어떤지 해보시라고 함께 갑니다. 같은 조상이에요. 그러면은 뭐 사촌지간이 될까? 그러니까 이 두 아이는 가격에서는 차이가 나지만 같은 조건에서 키웁니다. 다 같은 소중한 아이들이니까요. 35번 13만원 아이들입니다. 6번입니다. 10만원이에요. 엘콘 쌩얼입니다. 그냥 예뻐서 올렸어요. 이 아이를 데리고 가시는 분이 어떤 분인지는 모르겠지만 달님이 유독 엘콘을 좋아합니다. 왜 그러냐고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달님이 지인들은 달님이가 하루 종일 저 하우스 안에서 뭘 하는지 나오지를 않으니까 보고 싶거나 궁금하거나 도대체 제가 뭘 하고 사는지 또 보고 싶기도 하고 제가 그죠. 그리고 또 뭘 하고 있는지 그것이 또 궁금하기도 하고요. 하우스에 찾아와요. 오라고 합니다. 바깥을 안 나가니까. 그러면 이래 쭉 둘러봐요. 그죠? 100평을 쭉 다녀봅니다. 그러면서 단연코 딱 손가락을 대죠. 이 아이 너무 예쁘다 그래요. 100이면 100 다 그렇습니다. 금다육을 모르고 국민이나 일절 다육이를 접해보지 않으신 분들도 이 엘콘 앞에서는 딱 걸음을 멈추고 그래요. 이 아이 정말 예쁘다 그래요. 사람은 다 똑같습니다. 금을 가장 정확하고 또 분명하게 말해줄 수 있는 아이 같아요. 녹이 선명하죠. 금도 예쁘죠. 수형도 예쁘죠. 튼튼하죠. 칭창 일색입니다. 버릴 게 하나도 없는 아이 엘콘 36번으로 10만원 준비해 봤고요. 금이 완벽한데 크기는 어떻게 되나요? 크기는 6.5에서 7cm 나오는 엘콘이랍니다. 36번이고요. 7번입니다. 오늘 10아이 마리아는 모둠으로 준비했고요. 또 단품으로 딱 하나 이렇게 준비한 아이들도 있습니다. 37번 스타보스금 14만원이에요. 항공에서 보여지는 모습 보면 아랫입장, 중간입장, 속입장 완벽하게 금이 나옵니다. 입장이 약간 틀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모든 다육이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반듯하게 동그랗게 수줍은 듯 이렇게 오므리고 있어요. 쫙 펼칠 겁니다. 근데 또 한엽성이 강한 아이 같아요. 제가 보니까. 붉은색이 너무나 예쁘죠. 그리고 초록색도 있고요. 하얀색도 있고요. 분홍 색깔, 청록 색깔, 다양한 스타보스금 가격 14만원에 분채 보내드리겠습니다. 혹 뽑기가 그래서 이 아이는 요대로 받으시고 감상하시면서 힐링하시면서 커가는 모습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상태로는 한 5cm 나오는 아이예요. 뒷입장까지 너무나 완벽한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죠. 많은 스타보스를 저도 보는데요. 얼마나 많이 보겠어요. 그죠? 이렇게 나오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처음부터 아기 때부터 얘는 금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요. 스타보스가 후발성이 강하죠. 이렇게 나오기가 어려운 아이. 37번. 눈을 뗄 수가 없어요. 14만원 되겠습니다.
8번 아이입니다. 어떤 아이가 여러분을 주말 아침, 주말 오전을 기분 좋게 할까요? 8번 아이 레오파드입니다. 레오파드 스타보스 후발성이 강해요. 아랫입장은 거의 무지에 가까워요, 여러분. 그래서 처음 레오파드를 접하면 저기 금이 아닌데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제가 레오파드를 직접 많이 키우는데 이렇게 금이 있는 아이들이 자라면서 자라면서 이렇게 금을 나타내는데 또 속립장에서는 이렇게 완벽하게 동그라니 색상이 스타보스 못지않게 화려한 아이랍니다. 윗입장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가격 12만원에 여러분에게 분채 보내드려요. 분에 있는 아이들은 분채 보내드립니다. 가급적이면. 근데 이 정도면 또 이 따뜻한 봄날에 분갈이를 하셔도 되고요. 중간 입장까지 이렇게 희끗 희끗 보이는 아이입니다. 그래도 아랫입장에는 금이라는 걸 또 여실히 드러냈어요. 그죠? 어쩔 수 없습니다. 금 출신들은. 사이즈는 한 8.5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 레오파드 화려하죠? 38번 12만원입니다. 9번도 레오파드예요. 앞에 아이와는 색상이 틀립니다. 그래서 독특해서 다른 아이인가 싶은데요. 큰 아이 줄기는 종자는 레오파드인데 여러분, 그 마리아도 종자가 딱 마리아라고 지칭을 하지만 정말 많은 종자가 있듯이 레오파드도 약간 약간씩 조금씩 다 틀려요. 그죠? 그리고 뭐 레오파드인데 실버라는 또 전혀 다른, 뭐 같은 레오파드가 맞나 싶을 정도로 이름은 같으나 전혀 금과 녹이 다른 아이도 나옵니다. 에보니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얼마나 많은 종자가 있는지 몰라요. 39번 레오파드입니다. 13만원이고요. 전혀 다른 또 모습이죠. 그래서 금을 하는 것 같아요. 가격은 13만원이면 그래도 이렇게 금이 예쁜 아이치고는 저렴한 편이에요. 달님이는 항상 직접 여러분이 키워보셨음 해서 가격 저렴한 아이를, 금이 좋은 아이를 여러분께 선을 보입니다. 39번 레오파드 13만원이고요. 독특하죠? 그죠? 입장 하나하나 보면 예뻐요, 여러분. 39번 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잠깐 쉬어가는 타임입니다. 이 아이가 무지에서 나왔어요. 무지라 그러면 보통 이렇게 초록색, 옆에 살짝 보면 이렇게 초록색 짙은 부분, 녹이 강해서 아유, 금이 보이지 않는 그런 아이한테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속잎장 보세요. 그죠? 그냥 균일하게 이제 나오고 아랫잎장에서는 녹만 있었습니다. 커팅을 적심을 했는 아이예요. 아랫부분은 다 녹입니다. 윗대가 이렇게 속잎장에서 금이 나오고요. 그 무지에서 적심을 했으니까 자구들도 금이 나오고 무지도 나왔어요. 그런데 금이 있는 아이도 나왔습니다. 금다육은 몰라요, 여러분. 현재 모습 가지고는 절대로 판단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고요. 달님이도 정말 적심 많이 하는데요. 모르겠어요. 어떻게 이 아이들이 변할지. 혹시 아나요? 또 이래 적심하면 무지만 나올지 아무도 모른답니다. 40번 오늘의 마지막 아이입니다. 레오파드예요, 여러분. 조금 전에 봤는 레오파드하고는 뭐 차원이 다릅니다. 그죠? 레오파드 맞나요? 맞습니다. 근데 뒤에 한 글자가 붙어요. 실버라는 글자가. 아, 이것 좀 봐요. 아랫잎장하고 너무 예쁘죠? 끊임없이 끊임없이 한 잎장마다 다 틀려요. 40번 아이 되겠습니다. 화려함의 그 결정체예요. 가격 20만원에 여러분에게 월요일날 갑니다. 안전하게 포장해서 보내드려요. 크기는 7.5 정도 사이즈 나오네요. 레오파드 실버. 가격은 20만원 되겠습니다. 또 달님이 후딱후딱 막 뛰어다녀야 돼요. 뭐 백미들을 학교 다닐 때 달리기를 못한 편이었는데 요즘 같아서는 선수로 나갈까 해요. 여기 갔다 저기 갔다 막 뛰어다닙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혼자 다 해야 되거든요. 적심한 아이 이렇게 상처가 마르도록 이렇게 살짝 엎어놨어요. 차가 아무 아이는 이렇게 상토에 올려놔요. 달님이는 뭐 그냥 그대로 뭐 두셔도 돼요. 상토에 안 올려놔도 됩니다. 그냥 바구니에 그대로 두셔도 되고요. 흙 위에 그냥 슬쩍 올려두기도 하는데 달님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상토에 올려두면 실뿌리가 나더라고요. 나는 속도는 그냥 바구니에 있는 아이 아니면 뭐 상토에 있는 아이 크게 다르지 않을 수도 있는데 달님이는 그냥 이 방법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흙으로 바로 가서 심습니다. 오늘 이 아이들 심어야 되고요. 그 상처가 마른 아이들 다시 상토로 옵니다. 얼마 전에 실뿌리 나서 심었죠. 다시 이렇게 올려놔 아이들 실뿌리 났죠. 또 심죠. 상처난 아이들 여기 올려놓으면 또 실뿌리 나면 심죠.
쉴 틈이 없어요, 여러분. 아직은 봄입니다. 여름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반팔 입고 땀이 삐질삐질 흘리니까요. 근데 아직은 아침이나 저녁, 새벽 공기는 차가워요. 그죠? 그래서 봄의 끝자락에서 정말 이 짧은 찰나에 이 봄을 잡고자 달님이 하루 종일 하우스에서 삽니다. 유튜브 찍는 시간을 최소로 하고 농사에 모든 공을 들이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이에요. 적심이 아주 중요한 금다육의 핵심인데요. 봄에 특히 그 순환되는 거 적심하면 또 실뿌리 나고 심고, 또 그 아이들 적심하면 또 실뿌리 나서 심고, 이 과정이 금다육 농사를 성패를 가르는 기준인 것 같아요. 부지런해야 돼요. 그냥 다른 일 아무것도 안 합니다. 달님이는 오로지 금다육에서 이 과정을 끊임없이 반복을 하죠. 아이들 혹시 심고 나서도 뿌리가 났으나 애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잘 적응하는지 하나하나 또 봐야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오후에는 여러분들 좋아하는 쇼킹할 만한 아이 데리고 나타나겠습니다. 어떤 아이 데리고 달님이가 여러분에게 찾아오는지 꼭 2탄을 기대해 주시고요. 1탄 오늘 아이 10세트 모둠도 있고요. 단품도 있습니다. 모두 예쁜 아이들이니 얼른 데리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